아, 잠깐만. 아, 이게, 아. 붙는 싸움. 자, 들어와봐. 자, 바로 도망가, 그냥. 자, 도망가라고. <clears throat> 토스로 안 돼, 이거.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우리 1승을 목표로 한번 힘차게 달려보자. 할 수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지금 떨리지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laughs> 첫 게임 내 앞마당 날렸을 때 그때가 너가 이길 유일한 기회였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이걸 어떡하지? 나 이미 손도 다 풀려버린 상태라서 아까 이겼어야 됐어 너는.
명령을 내리시죠.
자, 이번 판부터는 조금 더 잔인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새 약간 엽기전략 횟수가 부족했었거든요? 근데 딱 좋다 너 오늘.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끝. 명령을 내리시죠.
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지금 어떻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혼내줄지 구상 중인 건데?
듣고 있습니다.
<laughs> 너 그냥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이씨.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근데 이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일단 막았어요. 일단 막았다.
예, 대장님.
일단 막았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아! 야, 다 잡힐 뻔했다. <laughs> 너 지금 멘탈 많이 상했어. 벌써 포기하는 거야? 이미 졌단 마인드잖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아, 근데 이것도 깨지도 못해요. 아. <laughs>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좀만 침착해봐. 더 잘할 수 있어, 너는. 자, 포기하지 마. 어?
호출하신 분.
포기하지 말라고. AI 조류독감 걸린 것 같은데? <laughs>
호출하신 분.
오, Good.
알겠습니다.
자, 멀티가 어디로 먹었나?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 야, 그래도 멀티 먹고 씩씩합니다. 어?
부속 건물 완성.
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야! 어이, 조심해야지, 그래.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말씀이라도 있습니까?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어허이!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 자, 그냥 알아서 꼬라박아요?
어디 한번 놀아.
상태와
자,
좋습니다.
상태와
기다리게 하지
천천히 하고
증상을 자세히
마시죠.
있다가.
말하세요.
여부가 있겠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호출하신 분.
아, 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어휴, 살아남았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자, 바로 또 다시 한번 <laughs> 녹여주면서 백 샷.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좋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기꺼이 돕겠습니다.
들어가는데 건드리지 마, 그거. 혼나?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마시죠.
자, 추적 들어갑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추적. 자, 요쯤에서 견우와 직녀 오작교처럼 만나거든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가자!
좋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자, 바로 사라져버렸어요.
준비 완료.
자, 갑니다, 이것도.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laughs> 아, 없어졌죠, 이거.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완료.
아, 그래도, 자, 뭐, 저글링들로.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laughs> 난,
좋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오, 와, 다 녹았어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또, 어휴, 싹 뿌려주면서,
어디 한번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어? 아, 이렇게,
좋습니다.
아유, 아이디 변경해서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에, 안녕하세요. 지지요. 질게임 부탁드려요. 자, 아이디가 매너인 유저기 때문에 약간 좀 매너적으로. 네? 한마디 했는데요, 저. 이번 판은 약간 다른 맛깔나는 걸로 이제 패줄 예정이거든요. 님, 조심. 야, 저글링 또 들어가주니까 또 정신 못 차리거든요. 이거 여기다가 그냥 벙커 하나 딱 박아주면은 정신 못 차립니다, 이거. 이미 게임 약간 혼돈 속으로 들어가셨고요. 저글링 많이 뽑은 거 자체가 이거 개손해거든요. <laughs> 아, 아깝다. <laughs> 아, 이거 들어오기가. 야! <laughs> 아니, 조심하시라고. 어우, 야, 이거 뚫릴 뻔했다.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왜 이렇게 예민해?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
준비됐습니다.
자, 성질머리 봐라, 이거.
부속 건물 완성.
바로 어차피 막아줄 거라는 거 아니야. 막아줄 수 있다라는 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좀 천천히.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일단, 그래도. 오, 야, 그래도 피해 좀 줘요, 지금. 자, 화 제대로 난 것 같아. 터렛 좀 더 지어주고. 자, 어쨌든 지금 일단 막아줍니다, 이거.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우.
치료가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
자, 이 친구 입장에서는 지금 기회예요. 연패를 끊을 수 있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자, 여기서 지금 이득 봐가지고 이거 좋아하겠지만, 사실 여기에 진또배기라는 거. 자, 쑥 들어갑니다. <laughs> 자, 쑥. 자, 그냥 드론 잡아주는 것도 이거 열 받아요. 마린 조금밖에 안 투자했거든.
연구 완료.
상대가 저라서요? 고스트 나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근데 고스트가 사거리가 러커보다 더 길기 때문에 이거는 또 잡을 수밖에 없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냥 일꾼으로 죽여.
호출하신 분,
어쨌든 일꾼 대기로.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고스트를 뽑으니까 이거 바로 맞춤으로 히드라를 뽑아버리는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히드라 상대로도 그렇게 약한 편은 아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히드라 상대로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렇게 약한 편은 아니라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 히드라에 걸어줄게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소리 찰지죠?
목표 위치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 뭐긴 뭐야.
부속 건물 완성.
이제 핵 떨어지는 거지. 자, 본진에 비비탄 핵 들어갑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Supply Depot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자, 3, 2, 1 쏘세요.
지시 바랍니다.
6dropship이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6dropship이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부셔!
안전띠 채우세요.
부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업글이 아예 안 돼가지고, 놀라요. 아유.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이거 좀 살려줘야겠다. 어허, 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린은 이제 더 이상 뽑아주지 않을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laughs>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overlord도 야무지게 잡아주고. 왜 욕하세요?
행성이 준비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 먹여주고.
행성이 준비되었습니다.
자, 올라오란 마인드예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는 벙커에다가는 마린 소수 이렇게 하나하나씩 한 땀 한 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야, 울트라 많이 뽑는데 고스트가 진짜 울트라한테 쥐약이긴 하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업그레이드가 안 된 이제 울트라기 때문에 자, 이거 잡을 수 있을지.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나로 가고요.
생명력이 탈취되었습니다.
자, 근데 업그레이드가 안 된 울트라라서 죽습니다. 이거 울트라 죽어요. 거기가 아닌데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유, 거기가 아닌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안 죽습니다. 이거 어찌 엔간해선 안 죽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고스트 어쨌든 계속 가주는데 여기도 발사! 자,
호출하신 분.
핵개발은 계속 되고 이거 일꾼도 같이 싸워버려 그냥. 이럴 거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혹시 울어요? <laughs> 방삼업이라 안 굴려요.
듣고 있습니다.
자, 3, 3, 3 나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 보여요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보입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날라가요. 근데 핵 계속 날라가거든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자, 또 갑니다. 본진 발사! 발사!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계속 나오고. 자, 또 들어갑니다. 여기 벙커 안으로 또 여기 또 떨어졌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리페어로 이렇게 막아버리면
준비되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아, 근데 핵이 지금 생각보다 많아요.
핵공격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자, 가는데 이거 뭐 업이 안 돼 있어가지고 한 방 또 떨어졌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기도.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1.4. 어디긴 어디야? 여기지! 한 방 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자, 또 싹 뒤로 해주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또 떨어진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호출하신 분,
가슴이 아픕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네? 저 말고도 또 당하셨어요?
아군이
아프세요?
<laughs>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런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맛있잖아. 한 잔에. 즐겼으면 됐지, 한 잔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때? 그러면 아이디 다시 하나 바꿔가지고 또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인사 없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없이. 예, 여러 가지 세트로다가 이제 두들겨 맞아가지고 저 조용히 게임하고 싶어요. 이번에는 좀 약간 킹가 줍니다. <laughs> 오, 야, 그래도 이번에는 조용히 하자 그러니까 얘가 오히려 말은 안 거네? 자, 그렇다고 해서 너가 지었던 죄가 사라지진 않는다, 친구야. 약간 이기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을 거예요, 이게. 자, 근데 또 이것도 막히죠? 자, 지금 서로 멀티 싸움인데, 자, 막습니다. 나는 막았는데 얘는 지금 뚫려버렸어요. 아하하. 바로 멘탈이 지금 나갔다라는 증거죠. 원래 이런 판단 없거든요. <laughs> 예. 자, 질러 한번 댄스 쳐주고 여기서. 아, 버그. 자, 일단 그래도 숨을 쉴 수 있게끔 숨통은 안 끊어놨어 내가. 아유, 온갖 진짜 욕이란 욕은 다 나오네 이 자식. 우리 게임에 졌어도 입에 벌레는 물지 맙시다. 네? 무슨 소리시지? 어디 아파요? 아, 이래서 방제 이상한 애랑 하면 안 되는데.
<laughs> 별 이상한 사람을 다 보겠네.
준비가 끝났다. 드디어 준비가 끝났다.
아니, 개소리 적당히 하라니까?
도움이 필요한가?
아유, 오는데 여기 들켜버렸어요.
전투 준비
야, 아유, 그래도 이놈이 멀티체크는 또 이제 확실하네. 그래도 들키기 전에 바로 취소해버려가지고, 완성되기 전에 바로 취소해버려가지고, 그래도 일단은 한시름 덜었고, 자, 리버 갑니다. 강슛! 강슛! 강슛!
전투 준비 완료.
야, 다시 들어오라고 또 소환. 아니, 왜 자꾸 불렀어? 네가 닫으라면 내가 닫아야 돼? 너가 전판에 사람 이상한 놈으로 몰아갔잖아. 질겜해요. 네. 이미 멘탈이 많이 상한 상태여가지고 이게 정상적인 게임이 안 될 것 같거든요. 이번 판 야무지게 때리고 딱 깔끔하게 그냥 버려버리겠습니다. 아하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드론 또 바로 잡고요. 아유, 아이, 아이. 어? 지금 이게 무슨 짓? 멘탈이 빠져져 버렸는데.